도시 생활을 하다 보면 한적한 농촌에서 전원 생활을 즐기고 싶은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. 경기도가 귀촌의 최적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. 올해 상반기 동안에만 경기도로 귀농이나 귀촌을 한 인구가 15,000명을 넘었습니다. 이지훈 기자입니다.
경기도가 귀농귀촌의 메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경기도가 발표한 2012년도 상반기 귀농귀촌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올 상반기 중 귀농이나 귀촌을 한 인구가 15,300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이 중 귀촌 인구는 14,000여 명으로 귀농인 700여 명의 20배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돼 대부분이 농촌에서 전원 생활을 즐기러 도심을 떠나고 있습니다. 귀촌지로 경기도를 선택한 데에는 도심 생활과 전원 생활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.
경기도 농촌은 도시와 접해 있거나 1시간 이내에 도심을 접할 수 있어서 교육 문제라든가 문화 문제, 의료 문제가 다른 지역에 비해 많이 완화되고 있습니다.
한편 농촌 유입 인구의 연령도 대폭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30대 이하가 36.5%로 가장 많았고 40대가 26.3%, 50대 21.1% 순으로 나타나 귀촌 바람이 청년층에 끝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. 경기도는 농촌에서 제2의 인생을 만들려는 귀농 귀촌인들을 돕기 위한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전국 최초로 귀농귀촌 복덕방을 개설해 도내 137개 읍면에 주택 및 토지 등의 부동산 상품을 도시민들에게 제공하고 시군별로 귀농귀촌 상담사를 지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.
지역 여건에 대한 농작물 재배법이라든가 또 주민들과의 화합할 수 있는 이러한 멘토를 지정해서 이분들이 쉽게 농촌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지자체에서 제공하는 지원 사업은 물론 농촌에 대한 정확한 정보 파악이 성공적인 농촌 생활의 필수 조건. 귀농 귀촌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각 시군 농업정책과에 문의하면 됩니다. 지뉴스 플러스 이지훈입니다.